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죽은 자들의 부활, 이게 과연 마지막 종말의 때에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를 갖고 고린도 교회가 논란을 벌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죽고 난 다음에 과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죠? 상당히 미스테리한, 알 수 없는 그런 또 다른 세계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성경은 그런 세계 이전에 죽은 자들의 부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 잠들어 있는 자들이 다시 우주적인 종말의 때에 부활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바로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 사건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때 모든 죽었던 자들, 잠들어 있는 자들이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놓이게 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예수님이 죽었다 사셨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만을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의 부활, 다시 살아서 하나님 앞에 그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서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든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네. 첫 열매가 되셨다. 그 다음에 얘기가 더 구체적입니다. 사망이, 다시 말하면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아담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결국 죽음이 우리 인간에게 찾아왔다는 거죠. 상당히 성경적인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인간이 결국은 죽음의 세력 속에 우리가 살 수밖에 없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온 것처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부활이 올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생각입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부활이 이제 온 인류의 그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는 잠자고 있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이 첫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전망하고 우리가 내다볼 수 있는 그 소망이 뭐냐면은 우리들도 부활할 것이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의 세계 속에 하나님 나라 안에 우리가 살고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과 소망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부활이라고 얘기할 때 학문적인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면 부활은 두 종류의 부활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사건 사고로서 사실로서의 부활이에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사실로서의 부활을 얘기하기 위해서 공관복음서는 그 여인들이 그 사건을 목격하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목격하는 게 아니고 그 부활한 사건 장소에 찾아가서 빈 무덤을 보면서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그 증언하는 사람들이죠. 공관복음서에 나오는 내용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건 아니에요. 그죠? 그 부활의 사건을 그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공관복음서 속에서는 그것이 사실이다. 우리가 경험한 사건이다. 부활의 사실성과 그리고 부활의 사건성을 증언하죠. 새벽녘에 우리가 찾아갔는데 그런데 정말 부활하셔서 그 무덤에 시체가 없었더라. 그런 얘기됩니다. 그 여인들의 이름이 줄줄이 쭉 나오고 있죠. 그 사건의 현장 속에서 분명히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거예요. 향품을 갖고 무덤에 가봤지만은 무덤의 돌문이 열려지고 그리고 아무도 없더라는 거죠. 천사가 나타나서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여기 없다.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갈릴리로 가서 만나라 다시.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만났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죠. 그러나 여하튼 이 이야기는 대체적으로 보면 어떤 이야기냐면 사실로서 사건으로서의 부활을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돼요.
그죠? 아마 갈릴리로 갔던 많은 사람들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목격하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겪게 되는 그 경험들을 성경 속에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하죠. 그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내용들 아니겠어요? 20장 11절에서부터 21장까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의심 많은 도마에 대한 이야기, 그죠? 제자들이 문을 꼭 닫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그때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래서 성령을 주시고 평강을 이야기하시는 장면. 또 어떻습니까? 7명의 제자들이 갈릴리 해변에 가서 고기를 잡고 있는데, 그런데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타나시죠. 그리고 고기를 잡아가지고 식사하시는 그 장면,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 묻는 그 장면, 이런 모든 것들은 뭐냐면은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목격하는 장면이에요. 빈 무덤으로서 어떤 사건과 사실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봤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요한복음에 나오는 거죠. 누가복음 같은 데도 보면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누가복음 24장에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 그죠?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는 뭐예요? 그 사람들은 부활의 사건을 증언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실망하고 낙담해서 그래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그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나타났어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목격했다는 거죠. 어떻게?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풀어주고 우리 옆에 와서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줬던 그분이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래서 제자들에게 다시 돌아와 가지고 그 제자들에게 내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게 되는 거죠. 이런 장면들이 이제 성경 속에서 부활을 목격했다라고 하는 그 목격자 진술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은 우리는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두 종류의 부활 증언이 나와요. 빈 무덤의 부활 증언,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하는 부활 증언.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세 번째 종류의 증언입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만났다, 겪었다라고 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부활의 의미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자신들이 새롭게 해석을 하기 시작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구나. 아담으로 인해서 죽음이 찾아왔는데, 그런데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우리의 주님을 통해서 죽음에서부터 사망에서부터 다시 생명으로 옮겨졌구나. 이게 뭐냐면 다시 신학적 해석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런 과정을 이 부활이라고 하는 이 주제가 이렇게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성경 속에는 이런 세 가지의 유형이 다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나 오늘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실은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도 중요하지만은 2000년 전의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세 번째 이야기, 신학적 해석, 의미를 어떻게 우리가 가질 것이냐, 부활하신 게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사실 부활 사건은 저 2000년 전에 우리들과는 시간적으로 보면 2000년이라고 하는 아주 긴 세월을 건너서 우리들에게 지금 이 부활 사건이 이야기되고 있는 거죠. 뭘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부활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이냐. 오늘 우리 시대 속에서 그 부활 사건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우리들에게 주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라고 하는 거죠. 초대교회도 부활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신의 시대 속에서 필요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아내기 시작하는 거죠. 뭘 통해서? 부활이라고 하는 주제를 통해서. 그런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15장을 읽어보면 고린도 교회 속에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부활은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당히 현실적인 얘기죠. 우리 눈에 죽었던 사람들이, 우리의 부모님들이 죽으셔서 그래서 다시 살아났습니까? 아니에요. 아무도 살아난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죽은 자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기독교의 신앙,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초대교회가 받은 신앙의 핵심이 뭡니까? 죽은 자들의 부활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제 하나님이 언젠가 마지막 우주적인 종말의 때가 되면 모든 죽었던 자들, 잠자는 자들이 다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헤아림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신앙과 신학적인 이해를 갖고 있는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도 사실은 부활이 있는 것처럼 생활을 해야 돼요. 내가 오늘 또 부활을 목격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부활의 목격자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뭐 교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교육도 하고 봉사도 하고 구제도 하고 뭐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결국 핵심적인 출발은 뭐냐면 부활의 증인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가 아니겠어요? 그거를 어디다가 얘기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얘기하는 겁니까? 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해요. 부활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허투루 살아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부활을 분명히 믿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흥청망청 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죽으면 끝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자기 욕심대로 자기 정욕대로 살지 않아요. 왜? 마지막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그리스도가 되셨고, 그리고 이 죽은 자들이 다시 마지막 우주적 종말을 맞이하는 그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헤아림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고 예배자로 살아가야 될 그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을 겁니다. 우리의 신앙을 판단받고 우리의 믿음을 판단받을 겁니다. 우리가 행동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속에는 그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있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라고, 부활이 지나갔다라고, 무슨 부활이 있냐고, 어디 뭐 부활한 사람 있냐고, 오늘 이 땅에 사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마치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저 권력을 잡으려고 하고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하고 정말 세속적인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간단 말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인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부활을 믿고 있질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종말이 있어요. 하나는 우주적 종말이 얘기한다면 또 하나는 개인의 종말이에요. 우리들도 다 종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다 누구나 죽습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지만은 그러나 그 뒷면을 보면 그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 우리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런 부활의 증언자들로, 부활의 증인들로 여러분과 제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